7장 계약의 날. 드디어 계약하는 날이 됐어요. 장소는 시내 한복판의 부동산 사무실, 시댁 전원이 모였죠. 시어머니, 소영아, 오늘 정말 역사적인 날이네. 우리 집안이 완전히 달라질 거야. 시아버지, 그러게 말이야. 25억으로 이런 큰 사업을 하다니 꿈만 같아. 민수, 소영아, 계약서는 누구 명의로 할 거야? 사업하는 사람이 당사자가 되는 게 맞으니까. 시어머니, 맞아. 민수 명의로 하는 게 좋겠어. 나중에 세금 문제도 있고. 이숙모, 그렇게 하시죠. 제가 다 준비해뒀어요. 모두가 신이 나서 수다를 떨고 있을 때 소영, 잠깐만요. 제가 변호사님과 상의해보고 싶은 게 있어서. 민수, 변호사? 갑자기 왜? 그때 제가 미리 연락해둔 변호사님이 들어오셨어요. 변호사, 안녕하세요. 김소영 씨 법정 대리인 변호사 박준혁입니다. 시아버지, 법정 대리인? 무슨 소리야? 소영, 이 계약의 당사자는 저 김소영입니다. 상속받은 재산의 소유주니까요. 민수, 소영아, 무슨 소리야? 우리가 이미 다 얘기했잖아. 변호사, 그 전에 확인할 게 있습니다. 민수 씨께서 지난 6개월간 부인 소영 씨의 동의 없이 가정생활비 명목으로 개인 계좌에 빼돌린 금액이 1,200만 원입니다. 시어머니, 뭐라고? 민수야, 이게 무슨 소리야? 민수, 엄마, 그건. 변호사, 그리고 이숙모 씨, 본명 이미경 씨는 2021년 부동산 투자 사기로 징역 1년 6개월을 선고받은 전과가 있습니다. 이숙모, 뭐라고? 이게 무슨 소리야? 누구 멋대로? 시아버지, 사기꾼이라고? 그럼 우리가 속은 거야? 변호사, 더 있습니다. 민수 씨와 이미경 씨가 한 달 전부터 김소영 씨 명의로 부당 대출을 받기 위해 공모했다는 증거입니다. 민수, 소영아, 오해야. 정말 오해라고? 이숙모, 이게 함정이었어? 처음부터 우리를 속인 거야? 소영, 속인 건 누구죠? 제가 상속받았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달라붙어서 어떻게 써먹을지만 궁리한 사람들이? 시어머니, 소영아, 우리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 소영, 어머니, 죄송하지만 여기 이혼 서류 있어요? 시댁 전체 뭐라고? 소영, 20년간 결혼 생활하면서 제가 시장에서 벌어온 돈에 대해서는 한 번도 고마워하거나 인정해주지 않으시면서 상속 소식만 들으니까 갑자기 이렇게 달라지시네요. 민수, 소영아, 제발 다시 생각해봐. 우리 아들도 있잖아. 소영, 바로 그 아이 때문이에요. 이런 아버지 밑에서 자라면서 돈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는 걸 배우게 하고 싶지 않아요? 시어머니, 소영아, 우리가 잘못했어. 제발 한 번만 더. 소영, 이미 늦었어요. 이 재산은 제 아들과 저를 위한 거예요. 외삼촌이 저를 지켜주려고 남겨주신 거니까요. 이숙모, 너 같은 년이 25억을? 시장에서 장사나 하는 주제에. 변호사 이미경 씨, 지금 발언도 모욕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조용히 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그 자리에서 모든 게 정리됐어요.
이혼 서류에 서명하고 재산 분할은 없다는 합의서도 작성했어요. 민수, 소영아 정말 이게 끝이야? 소영, 진작에 끝났어야 했는지도 몰라요. 저는 제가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들을 지키고 싶어요.